예상 결과는 구였죠. 자, 작성된 거를 저장하고요. 브라우저에서는 새로 고침을 하면 이렇게 구라는 값이 출력이 됐죠. 함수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사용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함수의 구문을 정의하고 호출하고 반환받은 것까지 사용을 해봤어요. 자, 그러면 이 함수를 왜 사용을 하는 건가? 그 이유를 알아야겠죠. 왜 사용을 하는 건가? 자, 함수의 사용 이유는 음, 반복에 있습니다. 반복. 반복 사용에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어, 여기에는 이제 실행하는 게 문장이 하나밖에 없는데 이 실행되는 문장이 여기가 여러 줄이 있어요. 그 여러 줄이 있으면은 그 여러 줄이 있는 거를 밑에서 작성하고 그 다음에 또 밑에서 작성하고 그러면 중복이 되겠죠. 그렇지만 그거를 함수를 정의해 놓고 필요한 순간에 사용하면은 함수를 정의한 곳의 내용은 중복되지 않고 한 번만 정의하고 여러 번 사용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목적으로 함수를 정의하고 호출해서 사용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 괄호에 대한 연산자는 어, 이 괄호에 대한 연산자. 자, 이때는 자, 함수를 정의할 때는 값이 괄호 안에 들어오는 거고요. 자, 여기는 함수를 호출하는 거였죠. 함수 호출. 함수를 호출하는 쪽에서는 괄호 안에 있는 내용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 삼이라는 값이 이 x로 전달이 되는 거죠. 그래서 호출하는 쪽에서는 넘겨주는 거고요. 정의하는 쪽에서는 받는 겁니다. 똑같이 괄호가 들어가 있지만 함수의 정의 쪽에서도 괄호가 있고 호출 쪽에서도 괄호가 있지만 호출 쪽에서는 전달해 주는 거고 정의하는 쪽에서는 받는 거다. 이렇게 기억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변수 값으로 사용되는 함수가 있어요. 변수 값으로 사용되는 함수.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이 함수를, 이 함수를 변수에다가 직접 넣을 수도 있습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변수를 하나 정의할 건데, 자, let, 어, 자, your function이라는 변수에다가, 변수에다가, 자, my function이라는 함수를 이렇게 넣었어요.
함수 자체를 넣었죠. 그쵸? 자, 그러면 이 myFunction이라고 돼 이 함수를 정의한 거를 yourFunction이라는 변수에 집어넣었습니다. 자, 이럴 때 이 yourFunction은 어떻게 돼 있을까 한번 콘솔을 통해서 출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yourFunction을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저장을 했고요. 자, 브라우저에 와서 새로 고침을 했습니다. 자, 어떻게 돼 있나요? 우리가 아까 정의했던 function, 이 myFunction이라는 요 내용이 yourFunction이라는 변수에 들어가 버렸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 myFunction을 사용하듯이 yourFunction이라는 이름으로 같은 기능인데 이름이 하나 더 생긴 거죠. 자, 그러면 이제 yourFunction이라는 이름으로 요 함수를 정의했던 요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yourFunction이라고 하고 괄호 열고 닫고를 하면 되겠죠. 그리고 yourFunction을 찍은 부분이 여기에 해당하는 거니까 여기에 정의된 것처럼 x에다가 값을 전달해 볼게요. 이번에는 오를 전달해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요 실행한 값을 result 삼이라는 변수에 저장해서 result 삼에 어떤 값이 들어있는지 콘솔을 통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작성하고 자, 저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브라우저에서 새로 고침을 했습니다. 자, 어떤가요? 자, yourFunction이라는 이 변수에 저장된 이 함수를 myFunction이라는 함수를 사용하는데 전달한 값 오, 오가 여기에 있는 이 x에 전달이 되겠죠. 자, 그러면 이 곱하기 오를 하고 십이 되겠죠. 십 더하기 일을 하면 십일이 되겠네요. 자, 그러면 이 yourFunction이라고 돼 있는 요 실행한 값의 결과가 십일이 되는 거고요. 이 십일을 result 삼에 저장을 하고 result 삼을 출력을 해보면 십일이라는 값이 출력이 됐죠. 자, 그 다음에 어, 지역 변수란 말이 나오죠. 지역 변수. 자, 우리가 이 변수를 함수 안쪽에서, 함수 안쪽에서 정의를 하면 이 함수 안에서만, 즉 그 지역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이 myFunction이라는 부분에 이 함수 안에서 변수를 하나 정의를 해볼게요. 자, let 자, a는 일, 이렇게 이 a라는 변수가 이 함수의 내부, 함수의 내부라는 거는 이 코드 블럭 중괄호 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중괄호 안에 내부에 정의됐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지역에, 즉 내부에 정의된 이 a의 값을 이 함수의 내부를 벗어난 저 밑에 여기에서 한번 출력을 해볼게요. 자, a라는 거를 출력을 해보겠습니다. 자, 콘솔에 출력을 해볼게요. 자, 작성을 하고 저장해서 브라우저에서 새로 고침해 보겠습니다. 자, 새로 고침했죠. 자, 뭐라고 나오나요, 이제? 자, 이거 무슨 얘기냐면은 이 a라는 게, a라는 게 not defined는 정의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자, 콘솔에다가 이 a라는 변수에 저장된 값을 출력하려고 하는데 이 a라는 게 정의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이 a라는 거는 이 함수, 이 함수의 내부에서만 사용할 수가 있어요. 함수의 내부에서만. 그러니까 함수의 밖에 이 범위를 벗어난 이곳에서 a를 사용하려고 하면 안 된다는 거죠. 자, 그래서 요 함수 안에 정의된 요 a는 우리가 뭐라고 하냐면 이런 거를 지역 변수라고 합니다. 요 지역에서만, 함수 내부에서만 사용할 수 있다. 자, 오늘은 자바스크립트의 함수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